와.
되게 멋있다.
그래?
색깔. 진짜 여기 오니까 여기 여기 봐봐. 네. 그러면은
자기 저기가 루브르인 것 같은데? 여기 강변 바로 여기 루브르 아니었거든.
아,
저기로 저기로 건너갈까 그냥?
이렇게
아니면 강변 따라갈 거야? 루브르 그 공원 그쪽으로 유리 공원 갈 거야.
이렇게 가자. 여기 저기 이렇게 돼 있어. 땅바닥이네.
저쪽이 공원으로 돼 있잖아. 나무도 있고. 어. 여긴 해자야, 해자. 원래 물을 받아놓잖아 옛날에는.
아, 다리아야?
성 같은 경우는 어 성 같은 경우는 물을 받아놓고 여기 못 넘어오게 하잖아 원래.
못 들어.
다리 쫙 올려버리면은.
다리가 풀다리네.
음.
많이 막아놨네.
이 건물도 진짜 오래됐다. 어.
음.
뭐 무덤인가? 어.
왕, 왕.
보통 저 묘비나 저거 무덤에 이렇게 해놓잖아, 여기는.
지도 봐봐.
음, 귀찮아. 루브르로 들어갈 거지?
들어갈 거야? 들어간다고?
가운데 해갖고 뻥 뚫려갖고 쭉 들어가잖아. 통로로 돼가지고 그 공원으로 연결됐던 것 같은데?
다 엉덩이.
어.
발걸음.
언제 오나 했는데 너무 파리를 빨리 돌아와 버렸네. 헐, 비둘기. 예.
그래도 거래 중이네.
파리로 너무 빨리 돌아와 버려.
그런 거야. 십 년 걸렸네.
십 년 안 걸렸거든.
안 걸렸네. 난 이천십 년, 이천십육 년, 이천이십사 년, 파리 세 번째네. 나는
좋겠네. 유리 피라미드 저기 있네.
응, 저기 다리 부러졌나?
자고 있네. 우리 아기새는 새들한테 관심이 너무 많아. 와, 사람 많다.
그,
아, 뭐 공사하고 있네.
어. 저기도 올라갈래, 저기?
아니? 안 올라가도 돼. 와, 사람 너무 많음. 한눈에 다 보이네. 응.
동양 여자애 뒤 쫓아가고 있는데.
아, 옆에 그거 하는 애?
어. 일행은 아닌 것 같은데, 저도 저렇게 보면서 쫓아가고 있어.
틈을 노리는 거 아니야?
몰라.
아기새는 또 그거에 꽂혔니?
엄청 그때만 쫓아가고 그러네. 옛날 우리 쫓아오는 거랑. 그 안경도 금, 금테를 썼어.
에리카이저? 유명한 빵집 아니니?
가운데서 딱 봐봐. 이렇게 보여.
어, 이제 망했네.
오르세.
아,
시계 보이잖아.
아니다. 저 올림픽 뭐지 금상 없었던 것 같은데. 에펠탑 이거 뭐 본다고 해가지고 쭉 보는 사람 많았던 게
어, 그때도 있었다니까. 꽃길이야.
와, 진짜 딱 깜짝이네.
오르세. 사람들 많다.
좀 많이 걸어서
우리 벌써 이만 보 걸었다니까 오늘.
아, 미안해.
근데 시큐리티도 많이 나와 있고 관리를 엄청 많이 하는 것 같아 보니까.
이상한 놈들 많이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있으니까.
음. 사람들이 몰릴수록 이상한 놈들도 많아지잖아. 봐봐, 꽃나무가 자기
흙이, 흙먼지가 이거 진짜.
흙먼지에 다 이거 묻혀있어 지금. 나무 색깔이 이상하다 했더니.
물 뿌려야 되는데. 장난 아닌데. 자기 이쪽으로 가야지 재밌을 것 같은데?
아, 물이 때
이게,
물을 다 빼버려가지고.
어, 청소하려고 물 싹 빼버렸구나.
음. 그 올림픽 맞이해서 새로운 물.
어. 고양이가 내려와서 너무 좋다. 어. 그냥 여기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되게 뭔가, 어.
음, 힐링이 되는 것 같아.
우리 이쪽으로 건너가?
건너가서 쭉 올라가도 되고, 아니면 한 블록 더 가서. 근데 앞에 막힌, 막혔나? 아니야, 한 블록 더 가서.
막힌 것 같은데? 아예? 막혔어, 막혔어. 이쪽으로 아예 막혔어. 저기도 아예 막혔다니까?
뭐 건너가?
한 블록.
아니, 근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, 우리.
그러니까 건너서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예 막혔어, 저기 봐봐. 보이니?
그거 어떻게 가지?
보이니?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.
아, 여기도 막혀, 다 막혔잖아, 지금. 여기 앞에가 다 막혔잖아. 지금 계속 돌아다니라고 길이 엄청 오래 걸린 거잖아.
그러니까.
안 됐지 않을까?
연예인 있었어.
어?
연예인 있었어.
연예인?
외국 연예인.
그래?
돌체앤 가바나, 폴,
헐, 안에 엄청 화려하다.
라이브,
셀린느?
어, 폴로.
입생로랑인데?
어, 텀블러.
입생로랑.
펜디.
입생로랑.
어, 다 완전 명품이 다 이제 샵이 다 이렇게 돼 있네. 고급스럽게 명품인지 모르게 돼 있네.
음.
로에베. 로에베도 요즘 많이 하더라.
그래?
백 같은 거. 응. 그 다음에 샤넬 저기 있다.
샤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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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넬.
여기서는 샤넬.
건너보면 루이비통도 있잖아. 어디 갔지?
루이비통은 맨 위에 있겠지.
어. 뭐야? 페레가모?
페라가모.
아카리스는 뭐야?
몰라. 아, 아리, 아,
아크리스?
베르사체. 여기 또 샤넬 또 있네.
응.
그리고 백 이쁘네. 구두랑 가방 가방.
가방이랑
여기를 올 뻔했지.
엄청 큰 게. 무서워 물어가라.
사냥개구만. 아니, 순찰견 아니야?
여기 테러 많이 일어난다. 에레스? 이거 뭔데?
몰라.
리마. 러브, 러브인가? 이게.
남자 옷인가? 여자 옷인가?
아, 이거 무슨 특이하다. 지방시.
음. 티파니 앤 코인데?
내 롱샴 어디냐?
빨간불을 건넌다고 난리 나시더니 왜 또
어, 여기 사왔잖아. 경찰 명품, 여기.
파우치 파는 데 아니야, 여기는.
아, 이거 되게 멋있다. 저기서.
여기 자체가 되게 멋있게 이렇게 해놨구나.
사진 딱 여기서만 찍어도.
전복 껍데기야.
아,
어. 자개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모자이크를 만들었네. 대단하다. 여기도 약간 조개 껍데기로 했구나.
프랑스.
뭐야, 저 시커먼, 시커랑, 시커먼 건물은 사 뭐냐? 샤트레?
아니, 생로랑.
아, 입생로랑인가? Louis Vuitton, Louis Vuitton. 어, 어.
되게 비싸더라고.
네모나게 그거 퀼팅된 거 그거잖아.
아, 저거. 저게 되게 디자인이 저, 저 가방이.
프라닥인데. 프라다.
<laughs> 닭집으로 바꾼 거?
어, 프라다.
소송 안 했냐? 그 포장도 불하다. 아, 그렇잖아.
응, 프라다.
저기 버버리 있고.